고파미르 T720 업그레이드 버전 한 번에 자립이 되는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보자. 어디 잠그어야 되잖아.
자, 시작합니다. 시작!
자, 지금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
재보겠습니다.
이게 지금 한 번에 자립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이. 일단 핀은 8개를 다 박아 놨고요. 전동 펌프 가지고 지금 7 psi 압력으로 바람을 넣고 있습니다. 지금 1분 경과했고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어요. 조금씩. 한 번에 들어가면 진짜 편하겠다. 한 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 에어폴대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한 번에 다 바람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잘 쓸 수 있게 세워주시고 2분 30초 경과. 거미 다리처럼 세워졌습니다. 양쪽에 거미 다리가 한 5분 정도 되면 왠지 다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, 압력은 지금 3 psi 압력까지 들어가고 한 7까지 가려면 반 정도 지났네요. 지금 3분 경과됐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짝 쳐줄게요. 텐트를. 안에 걸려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. 지금 걸린 거 없이 안에도 텐트 잘 쓰고 있죠? 4분 10초 정도 지나고 있고 4.7 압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자립이 되고 있어요. 잘 들어가네. 딱 5분 지난 시점이고 압력은 6 psi 정도 들어갔습니다. 진짜 근데 편하긴 하다. 한 방에 그냥 이렇게 딱 5분 정도 지금 안에 이렇게 섰어요. 자, 거의 끝나갑니다. 지금 보자. 압력이 지금 거의 6.9, 7 psi, 5분 50초, 6분 안에 완성했습니다. 이상 T720 플러스와 같은 업그레이드 버전 텐트였습니다. 지금 여기에 먼저 친 텐트는 고파미르 T720 업그레이드 버전 한 번에 쭉 에어펌프가 연결되어 있고, 이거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안 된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눠져 있는 텐트예요. 한번 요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비교샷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결합을 먼저 하고요. 똑같이 바로 한번 넣어 볼게요. 시작!
바람 들어갈 동안에 이게 이제 원래 철거하고 이게 다 풀려 있어 가지고 이거랑 막아줄게요. 자, 이거 4개 기둥에 각각 바람을 넣어야 됩니다. 한 기둥당 한 1분 정도 잡으면 한 4분이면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하나 기둥에 바람 들어가는 게 지금 1분 정도 지났고요. 오케이, 7까지 들어갔는데 1분 10초 정도. 근데 바람은 더 빨리 들어간 것 같아요. 두 번째 여기도 하나 바람 넣는데 7 PSI까지 한 1분 10초 정도 걸렸으니까 이 손이 빠르면 4분, 5분 정도가 하는데, 근데 이거 하나하나 또 넣어야 되니까 뭐 시간적으로는 비슷할 것 같은데, 지금 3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이제 두 개 기둥 바람 끝났고요. 자, 여기 이제 잠그고, 이거 잠그고 넘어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. 이거 세 번째 기둥 결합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좀 익숙하면 3분 30초에 지금 세 번째 기둥 바람 들어가고 있습니다. 4분 40초에 지금 세 개 기둥. 자, 이제 마지막 기둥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5분. 5분에 마지막 기둥 들어갑니다. 근데 체감상으로는 빠른 것 같긴 해. 왜냐면 5분 50초에 끝났는데 내가 체결하는 시간까지 계산하면 들어가는 속도는 나눠져 있는 게 더 빠른 것 같고, 지금 이제 5분 50초 정도 지났는데 너무 좋아요. 너무 편해. 끝! 보자. 여기까지 하면 6분 20초 정도 되는데 지금 시간이 6분 33초 지나고 있는데 한 6분 조금 늦게 시작했으니까 한 6분 20초 30초 사이, 그 정도면 완료된 것 같네요. 이상 고파미르 T720 플러스하고 720 두 동
아빠가 안 쉬는 게
완성했습니다. 와, 오늘 캠핑장 어제는 바다, 오늘은 숲. 와, 끝내주네. 오늘은 숲,
푸른 바람이 불어와 내 맘을 스쳐가
산속 캠핑장
작은 텐트 위로 번진 햇살이 나를 감싸네.
돌하루방.
도시의 소음은 멀리, 순간은 나의 홀리데이. 숨을 들이마시면 기억이 노래가 돼. 제주도의 산 위에서 우린 웃었지.
우리 애기 침을 계속 건드려.
모기설이 있을 것 같습니다.
4명이지.
시간이 천천히 흘러가 푸른 나무 사이로 햇살이 춤을 추고 그 순간 난 알았어.
동영상이 약간.
행복은 이런 거야. 밤이 오면 별빛 아래 불빛이 우리를 감싸 기타 소리 따라 부르던 우리만의 이야기 말하지 않아도 알죠.